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오늘 컨텐츠에서는 지난 칠월 십일일 시행된 이천이십오 학년도 칠월 모의고사를 기반으로 모의 컨설팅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의 컨설팅이란 모의고사 성적을 기반으로 라인을 잡아드리는 컨텐츠로서 정시 전략을 세우는 법을 배움과 동시에 나중에 정시 솔루션 초반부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파악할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상담 없이 정보만 얻어가길 희망하시는 분들도 수능 이후에 라인을 잡는 방법을 오늘 배워갈 수 있고, 나중에 상담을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정시 솔루션 첫 단계인 라인 잡기 파트를 더더욱 잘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 다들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총 열여덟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모든 분께 피드백을 드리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다만 모의 컨설팅은 대상이 되는 학생 단 한 명에게만 정보를 드리는 컨텐츠가 아니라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학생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로 구성된 컨텐츠니까 혹시 선정되지 못했더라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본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잘 선별해 보시길 바랍니다. 최대한 다양한 성적대와 다양한 성적 구조에 따른 합리적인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모의 컨설팅 컨텐츠를 시작하기 전에 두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선택 과목이 있는 고삼 모의고사의 경우 원점수를 토대로 백분위를 아주 정확하게 추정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미적분 일 등급 컷이 칠십팔 점으로 공시되었지만 칠십칠 점을 받고도 일 등급을 받은 학생이 존재할 수 있고 칠십팔 점을 받았는데 이 등급을 받은 학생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표준 점수를 구하는 공식에 따라 공통 과목에서 더 많은 문제를 틀렸는지 선택 과목에서 더 많은 문제를 틀렸는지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성적표에 나와 있는 숫자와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는 수치상에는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애매하다고 생각되는 경우 조금 더 보수적으로 백분위를 환산했습니다. 칠월 모의고사는 N수생이 진입하지 않는 시험이기 때문에 백분위를 보수적으로 잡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데 이 정도를 조금 과감하게 측정할까 고민해봤지만 고삼 학생들이 기말고사를 치르느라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해서 너무 지나치게 보수적으로 잡지는 않았습니다. 성적이 명확한 경우에는 최대한 실제 백분위로 근사시켰고 성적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약간만 보수적으로 백분위를 잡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용하는 상위 퍼센트라는 개념은 조금 더 엄밀하게 표현하면 누적 백분위가 아닌 평균 백분위 기준이라는 것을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떤 학생이 국어, 수학, 탐구에서 모두 백분위 구십, 즉 상위 십 퍼센트를 받았다면 세 과목의 합산 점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통계학적으로 조금 더 나은 상황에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 지표를 활용하는 대신 학생의 편의를 위해 평균 백분위를 사용했습니다. 학생의 점수와 학교의 입결을 모두 학교별 반영 비율을 고려한 환산치로 바꿨다는 뜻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앞으로 제가 언급할 상위 퍼센트라는 개념은 단순히 과목별 비율을 고려하여 가중평균을 낸 수치고 합산 점수로 계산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낮은 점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칠월 모의 컨설팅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학생입니다. 원점수로 언어와 매체 구십오 점, 미적분 팔십사 점, 영어 팔십오 점, 생명과학 삼십팔 점, 지구과학 삼십사 점을 받은 학생입니다. 이를 백분위로 환산하면 언어와 매체 구십칠, 미적분 구십칠, 영어 이 등급, 생명과학 구십이, 지구과학 칠십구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학생의 경우 국어와 수학 모두 일 등급 컷보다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아마 탐구 한 과목을 잘 못 보고 영어가 이 등급이라 눈높이를 과감하게 높이지는 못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는 이 성적을 수능 때까지 유지할 자신이 없어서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만약 수능에서도 칠월처럼 국어, 수학 일 등급을 받을 수만 있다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학생의 평균 백분위는 구십삼에서 구십사 점대, 즉 상위 육에서 칠 퍼센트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경외시 이상을 가고 싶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성적이면 사실 중경외시는 매우 안정이고 서성한이 적정, 상향으로 고려대학교도 쓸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영어에서 삼 등급을 받으면 그때부터는 감점을 조금 크게 하는 학교들이 존재해서 위험합니다. 그러나 영어에서 이 등급을 받았을 때 크게 감점하는 학교는 연세대학교와 홍익대학교 정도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영어 이 등급을 받은 학생들은 연세대학교 대신 고려대학교, 홍익대학교 대신 동국대학교를 지원하는 정도의 양보만 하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지구과학을 망친 것 때문에 걱정을 하실 수 있는데 탐구를 한 과목만 못 본 것은 영향력이 크지 않습니다. 연세대학교 자연계열, 중앙대학교, 경희대학교 일부 계열을 제외하면 최상위권 대학은 국어, 수학 딱 두 과목의 실질 반영 비율 합계가 칠십 퍼센트 수준이고 심지어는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경우도 있는데 나머지 중 일부인 탐구 한 과목을 망쳤다고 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학생의 경우도 지구과학이 낮은 삼 등급이 나왔지만 이 학생에게 유리한 반영 비율을 적용하면 상위 사 퍼센트대가 나오는 학교도 있고 영어와 탐구를 모두 많이 반영해서 가장 불리하게 적용되는 연세대학교 자연계열조차도 상위 팔 퍼센트 초반에는 해당하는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학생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최상위권 대학에서는 영어를 이 등급 이상 받을 수 있다면 국어, 수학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물론 탐구를 두 과목 모두 망치면 안 되겠죠. 그러면 라인을 낮춰야 할 수도 있겠지만 국어와 수학을 잘 봤다면 영어에서 이 등급을 받고 탐구 한 과목을 잘 못 보는 정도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학생입니다. 원점수로 화법과 작문 구십팔 점, 확률과 통계 육십육 점, 영어 팔십팔 점, 생활과 윤리 삼십팔 점, 사회문화 사십육 점을 받은 학생입니다. 이를 백분위로 환산하면 화법과 작문 구십팔, 확률과 통계 칠십칠, 영어 이 등급, 생활과 윤리 팔십칠, 사회문화 구십팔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학생을 선정한 이유는 인서울 상경 계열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입니다. 지난번 유월 모의 컨설팅 때 성적 구조에 따른 유불리에만 너무 집중하다 보니 과탐 선택자들만 선정하게 되었는데, 이번 기회에 인문 계열과 더불어 상경 계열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면 좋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이 학생의 실제 성적을 토대로 라인을 잡아보겠습니다. 지난번 유월 모의고사 컨텐츠에서 국숭세단을 안정이라 말할 수 있는 성적이 상위 십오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이 정도 성적이 나오면 국숭세단은 매우 안정이고 상위 구 퍼센트가 나오는 동국대학교도 충분히 지원해 볼만 합니다. 홍익대학교도 지원해 볼만한 건 맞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영어 감점이 있기 때문에 동국대학교보다 지원 매력에서 우위에 있다고 말할 수 없고, 건국대학교 역시도 지원해 볼만한 건 맞지만 학교와 학과가 모두 최근 인기 있는 곳이란 걸 생각했을 때 어차피 장담할 수는 없는 거라면 상위 구 퍼센트대가 나오는 경희대학교를 지원하는 게 더 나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 성적이면 인서울 상경 계열은 충분히 진학할 수 있고, 이 학생이 생각하는 사실상의 인서울이 어디까지인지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컨텐츠 특성상 많은 학생분께 도움을 드려야 하고, 이 학생을 위해서도 국어 성적이 나오지 않았을 때를 가정하여 라인을 잡아드리는 것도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국어는 가장 컨디션을 많이 타는 과목이고 변동성이 가장 크기 때문에 수능장에서 삐끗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를 미리 대비해두면 좋을 것입니다. 만약 이 학생이 국어에서 백분위 팔십구, 낮은 이 등급을 받았다면 보시는 것과 같은 성적표를 받게 됩니다. 여전히 국숭세단에서는 대부분 상위 십오 퍼센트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합격이 유력하지만 상경 계열에서 간혹 십오 퍼센트를 넘는 경우가 관측되는 것이 보일 것입니다. 따라서 여전히 국숭세단은 적정 지원이고 합격 확률이 매우 높지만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광명상가 라인에서도 하향 지원을 하나는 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영어에서 이 등급을 안정적으로 받고 사탐은 일에서 이 등급을 왔다 갔다 할 정도의 실력만 된다면 국어 낫 이, 수학 낫 삼을 받았을 때 광명상가 하향, 국숭세단 적정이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성적이 인서울 상경 계열의 마지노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비상경 인문계열의 경우에는 국숭세단도 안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성적을 조금만 올리면 국숭세단은 물론이고 건동홍이나 중경외시까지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학생입니다. 원점수로 언어와 매체 구십오 점, 확률과 통계 팔십사 점, 영어 구십삼 점, 생활과 윤리 사십일 점, 사회문화 사십일 점을 받은 학생입니다. 이를 백분위로 환산하면 언어와 매체 구십칠, 확률과 통계 구십육, 영어 일 등급, 생활과 윤리 구십일, 사회문화 구십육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학생을 선정하는 게 맞나 고민했는데 그 이유는 그냥 공부를 잘하셔서 딱히 전략이 중요하지 않은 학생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학생분도 인서울 상경 계열을 언급하셨기에 이 학생의 성적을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성적 구조를 말씀드리면서 아까의 내용을 연장해서 인서울 상경, 인문 계열의 가능 성적대를 한 번에 정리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성적표가 이 학생의 실제 성적입니다. 대부분 똑같이 상위 사 퍼센트대가 나오고 있어서 이 학생에게는 딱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수능에서도 실제로 이 정도 성적이 나오면 가군에 연고대 쓰고 나군에 서성한 하향으로 쓰시면 됩니다. 서울대학교는 사 퍼센트 안에 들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서 나군에서는 확실하게 붙는 서성한에 안정지원을 하는 게 맞고, 가군에서 연세대학교나 고려대학교 중에 원하는 학교에 편하게 지원하시면 됩니다. 두 학교 중 특별히 유리하거나 불리한 학교는 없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 학생이 다른 과목을 삐끗했을 때를 위해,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다른 많은 분들을 위해 다른 케이스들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새롭게 보여드리는 성적은 영어에서 이 등급을 받았을 때의 성적표입니다. 이 라인에서는 학생 A 때 말씀드렸죠. 이 등급까지는 괜찮습니다. 가군을 연고대 중에서 선택해서 쓰는 게 아니라 고려대학교로 고정해야 하는 정도의 차이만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수학을 조금 더 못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학생 B에 대해서 다룰 때 영어 이 등급을 안정적으로 받으면서 사탐에서도 일에서 이를 받는 학생들을 일반화했던 것 기억나시나요? 영어를 이 등급으로 내렸으니 수학도 이 등급으로 내려주면 아까의 예시에 정확한 상위 호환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아까는 국어 낫 이, 수학 낫 삼의 경우를 가정했는데 이를 한 등급씩 올려서 국어 낫 일, 수학 낫 이의 조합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상위 육에서 칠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중경외시는 안정, 스카이는 좀 힘들지만 서성한까지는 도전이 가능한 성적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학생 B, 학생 C를 포함하여 정말 다양한 성적대를 제시해 드렸는데 인서울, 상경 계열, 인문 계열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성적대에서는 인문 계열과 상경 계열의 유불리가 확 갈리는 경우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철저하게 구분할 필요는 없었는데 지원할 학교는 똑같지만 인문 계열의 합격 확률이 조금 더 높다는 정도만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모의 컨설팅 컨텐츠를 마치면서 이번에 모의 컨설팅 신청자는 아니었지만 수능과 모의고사를 준비하고 계신 모든 학생분께 코멘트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번에 모의 컨설팅 대상자로 선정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너무 아쉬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 채널 컨텐츠 중에 정시로 땡땡대학교 가려면 수능 몇 개 틀려야 하나요? 라는 시리즈가 있는데 이를 참고해 보시면 각 학교의 과목별 반영 비율과 라인을 잡는 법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학생들은 최대한 다양한 케이스를 포괄할 수 있도록 선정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본인의 성적을 직접 계산해보고 오늘 모의 컨설팅에서 알려드린 여러 가지 정보와 조합해보면 충분히 스스로도 본인의 상황을 진단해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점수와 함께 질문을 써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써주시면 대상자로 선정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컨텐츠 목적상 단 한 명의 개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최대한 많은 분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게 되는데 많은 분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이어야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내용이 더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만 봐도 인서울 상경 계열이라는 문구를 두 분이나 작성해 주셔서 테마를 이렇게 잡았는데 비슷한 성적대에서 많은 학생이 궁금해할 것 같은 질문을 작성해 주시면 제가 방향을 잡기에도 대상자로 선정되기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물론 꼭 대상자로 선정되지 않더라도 이쌤은 계속해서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모의 컨설팅 컨텐츠를 제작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가 칠월 모의고사를 마친 학생들과 입시를 준비하시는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